안녕하십니까, 불지입니다. 지금 만족하지 못하면 영원히 만족하지 못한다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보통 우리 사람들은 항상 지금을 만족하지 못합니다. 지금이 고마운지를 모릅니다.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느냐? 어, 미래에 대해, 미래에 좀 더 시간 흐르면 내가 생각하는 이런 행복이 오겠지. 내가 생각하는 그런 삶이 오겠지. 항상 지금보다는 미래에 뭔가 더 큰 부푼 꿈을 안고 미래에 대한 기대에 우리는 행복을 찾으려고 합니다. 지금은 만족하지 않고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, 지금보다 더 좋은 환경, 항상 미래에 대해 동경하고 갈망합니다. 그러나 살아보면 그런 환경이 도달했다 하더라도 우리 범부들은 그 환경이 도달했다 하더라도 또 만족하지 못하고 그보다 더 나은 환경을 또 찾습니다. 이거보다 더 업그레이드 된 삶을 또 원합니다. 그러다 보면 한평생 육십, 팔십, 백이라는 세월이 다 흘러갑니다. 어떤 세월이 흘러가느냐? 지금이라는 만족을 느끼지 못하고 매 삶이 항상 쫓아만 갑니다. 미래에 대한 행복, 미래에 대한 행복만 찾다 보니 진짜 지금에 대한 그 행복의 맛을 보지 못하고 항상 쫓아가는 삶, 지금을 만족 못해. 더 행복해야 돼. 어찌 보면 그 사람은 지금이 가장 어떻게 보면 행복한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 행복한 시기임을 느끼지를 못합니다. 번뇌로 지금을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. 지금 삶이 행복했다는 것. 그러나 어떤 사람들 가끔 다쳐서 교통사고로 다쳐보면 아, 그때 내가 사지가 멀쩡할 때가 행복했구나라고 아는 것입니다. 그 당시에 몰랐죠. 다쳐보니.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미래에 대한 행복만 찾습니다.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살아야 한 짧은 이 한평생을 감사 속에서 우리가 살 수가 있는데 항상 지금은 불만 속에서 연속된 삶을 삽니다. 지금에 만족을 못하니까. 항상 지금에 만족을 못하니 지금 이 순간을 불, 불안과 불만과 걱정으로 계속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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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순간이 자꾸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, 육 년, 십 년, 팔십 년을 가는 겁니다. 팔십 년을 항상 불만족하다 살다 가는 겁니다. 이 사바세계는 불만족할 수밖에 없지만 내 스스로도 또 불만족을 만드니 그 삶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을 스스로 감사하고 만족하는 삶이 이어질 때 이 힘든 삶 속에서 우리가 그나마 그래도 따뜻하고 여유롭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 순간 뭐든지 순간일 뿐이다. 이 순간에도 거룩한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함께 합시다. 더욱더 충만한 삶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나무 아미타불.